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종합하는 영탁 매일 뉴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영탁의 몇몇 안티팬들은 영탁의 이전 발언을 상기시켰습니다. 구체적으로 영탁 인터뷰에서 안티팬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영탁은 안티팬에게 관객들은 싫으면 제 모습 출연하지 않는 채널을 바꿀 수 있다는 메시지를 보냈다. 영탁의 이 발언은 모든 관객들을 겨냥한 것이 아니라 안티팬을 겨냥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영탁의 안티팬들이 일부러 영탁에게 번거로움을 주려고 착각을 일으켰습니다. 영탁의 이런 발언은 영탁이가 미스트롯에 참여하기 전부터 나왔습니다. 그러나 어떤 이유로든 영탁의 반팬들은 의도적으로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가수 영탁이 래퍼 아웃사이더와 오랜 동갑내기 친구임을 밝혔다. 어제 팔 일 방송된 티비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는 유현상, 조장혁, 오종혁, 아웃사이더, 안세하, 산들이 출연해 강남육을 결성했다. 배우 안세하는 남다른 노래 실력으로 눈길을 끌었다. 앞서 안세하는 어머님은 임영웅, 아버님은 이찬원, 나는 영탁의 팬이라고 밝혔다. 이에 임영웅은 안세하의 어머님에게, 이찬원은 안세하의 아버님에게 영상편지를 보냈고 안세하는 출연해서 이룰 건 다 이뤘다고 기뻐했다. 이어 안세하는 세월이 가면을 선곡, 부드러운 목소리와 가수 못지않은 노래 실력으로 무대를 압도했다. 이찬원과 김성주는 목소리에 임재범이 있다. 앨범 내도 되겠다고 입을 모았다. 영탁은 가수로서 안세하 씨 팬이 됐다고 감탄했다. 유닛 대결에서 임영웅과 김희재는 씨엔블루의 사랑빛으로 달달한 무대를 펼친 데 이어 임영웅이 노래방 솔로곡으로 김장훈의 나는 남자다를 부르며 코믹 댄스를 선사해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했다. 오종혁은 서른 즈음에를 부르며 군입대를 앞둔 산들을 위해 일부 구절을 개사하기도 했다. 이어 영탁은 래퍼 아웃사이더와의 친분을 밝혀 시선을 집중시켰다. 영탁은 개인적으로 너무 고마운 친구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뮤직비디오에 아웃사이더가 나온다고 깜짝 공개했다. 아웃사이더는 동갑내기 친구를 사회에서 만나기 쉽지 않다. 자주 보던 절친이다라고 덧붙였다. 그러면서 영탁은 같이 방송하니까 너무 좋다며 친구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다. 영탁은 사랑의 카우보이를 선보이며 구십육 점을 받았고 아웃사이더는 왼손잡이를 부르며 백 점을 받았다. 영탁은 내가 얘한테 노래로 지다니라며 너스레를 떨었고 아웃사이더는 내가 노래로 영탁을 이기다니라며 기뻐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새로운 뉴스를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동영상 공유, 저희 유튜브 채널 팔로우를 잊지 마세요.